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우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 상을 베푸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나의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아멘. 하나님, 모든 순서를 주님 손에 맡겨드립니다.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570장입니다. 570장. 주는 나를 기르시는 목자요 나는 주님 귀한 어린 양 푸른 풀과 맑은 시냇 물가로 나를 늘 인도하여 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예쁜 새들 노래하는 아침과 노을 비끼는 고운 황혼에 사랑하는 나의 목자 음성이 나를 언제나 불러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못된 짐승 나를 해치 못하고 거친 비가 상치 못하리. 나의 주님 강한 손을 펼치사 나를 주야로 지켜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아멘. 인천기독교 총연합 장로회 총회장이신 김종훈 장로님, 우리를 대표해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천지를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건강가족사랑 축제 예배를 드리며 주님을 찬양할 수 있도록 인도하심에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태초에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남과 여로 만드시고 서로 사랑하며 가정을 이루게 하시고 자녀를 양육하며 살아가도록 하셨습니다. 그러나 인간들은 죄 속에 살다 보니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는 동성애를 비롯한 차별금지법 등을 행하며 살아왔음을 고백합니다. 우리 죄 때문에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께서 용서하여 주시고 깨어서 기도하는 우리들에게 축복을 내려 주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주님, 대한민국을 살려주옵소서. 지금 이 나라에는 국민이 없고 당리당략만 내세우는 정당밖에 없음을 고백하오니 주여 도와주옵소서. 이 어려울 때, 이때가 기도할 때라는 것을 깨닫고 믿는 우리가 먼저 나라를 위하여 기도하게 하시며 정치인들이나 기업인들이나 모든 지도자들이 변하게 하시고 가정을 파괴하는 반인류적이고 성경에 반하는 동성애를 비롯한 차별금지법, 퀴어 주택 등 이 모든 것들이 사라져서 살기 좋은 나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주맞을 준비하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시는 진유신 인기총 직전 총회장님을 주님의 강한 손으로 붙드시고 영육간의 강건함을 주시어 은혜와 사랑의 말씀을 선포하실 때 저희 마음과 귀를 열어주셔서 살아계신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모든 말씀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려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은 서기현 총무이신 최광선 목사님 하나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5장 1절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그때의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 하리니 그 중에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 있는 자라. 미련한 자들은 등을 가지되 기름을 가지지 아니하고 슬기 있는 자들은 그릇에 기름을 담아 등과 함께 가져갔더니 신랑이 더디오므로 다 졸며 잘새 밤중에 소리가 나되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하매 이에 그 처녀들이 다 일어나 등을 준비할세 미련한 자들이 슬기 있는 자들에게 이르되 우리 등불이 꺼져가니 너희 기름을 좀 나눠달라 하거늘 슬기 있는 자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와 너희가 쓰기에 다 부족할까 하노니 차라리 파는 자들에게 가서 너희 쓸 것을 사라 하니 그들이 사러 간 사이에 신랑이 오므로 준비하였던 자들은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힌지라. 그 후에 남은 처녀들이 와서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소서. 대답하여 이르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하였느니라. 그런즉 깨어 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이 시간은 순복음 중앙교회를 담임하시는 진유신 목사님, 주를 맞을 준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laughs> 네, 우리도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내 속에 있는 것들 다 찬양하라, 다 찬양. 감사하라, 감사하라 내 영혼아, 감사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내 속에 있는 것들 다 감사, 다 감사. 기뻐하라 내 영혼아, 기뻐하라 내 영혼아, 기뻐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 다 기뻐하라, 기뻐하라. 이 시간 합심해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이 악한 영들과의 싸움입니다. 영적 전쟁입니다. 우리 어둠의 영들을 다 예수 이름으로 결박시키고 음부에 가둬버리고, 오늘도 주의 성령께서 운행하셔서 신령과 진정으로 드려지는 예배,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 우리의 기도가 금대접에 받쳐 올라가는 기도 될 수 있기를 이 시간 한번 주님 세 번 부르짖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만이 찬양을 받으시고 경배를 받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흘리신 보혈을 의지하고 나왔습니다. 성령님 이 시간 보혈의 피를 뿌려 주옵시고 거룩하게 하시고 순종하게 하시고 깨우쳐 주시고 아버지 말씀에 순종하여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어둠의 권세, 어둠의 영들 예수 이름으로 결박받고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이 땅을 어둡게 만들고 우리를 넘어뜨리고 우리를 죽이고 멸망시키는 원수마귀는 다 예수 이름으로 결박을 받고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어둠의 영아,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결박을 받고 떠나갈지어다. 대한민국을 무너뜨리고 우리 사법부를 무너뜨리고 우리 대한 경제를 무너뜨리고 우리 대한민국을 넘어뜨리는 모든 악의 세력들은 다 예수 이름으로 결박을 받고 떠나갈지어다. 물러갈지어다. 물러갈지어다. 우리 가정을 지켜주옵소서. 가정을 무너뜨리는 원수마귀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교회를 무너뜨리는 원수마귀 예수 이름으로 결박을 받고 떠나갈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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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역사하시어서 우리 가정과 교회와 대한민국을 지켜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이여 오늘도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좋으신 아버지, 오늘 우리 종들이 모였습니다. 나라가 백척간두입니다. 이 대한민국이 지금 무너지는 소리를 듣고 있습니다. 그런 것을 목도하는 가운데 종들이 모여서 가정을 지키고 교회를 지키고 나라를 지키고자 이와 같이 모였사오니 주의 성령께서 운행하시고 오늘도 진리 가운데 우리가 바로 서게 도와주시고 주 맞을 준비하는 종들로 축복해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사실은 주님 오실 때는 노아의 때와 같다고 그랬습니다. 그 노아의 때는 하나님의 아들들의 타락입니다. 종들의 타락이요, 믿는 자들의 타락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은 이미 가로 밖에 나가 있는 사람들이고, 중요한 것은 바로 저와 여러분, 우리가 어떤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느냐고 하는 것이죠. 노아의 때는 하나님의 아들들의 타락입니다. 종들의 타락입니다. 마지막 계시록에 보게 되면 별들이 나오는데 그 별들이 주의 종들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별들이 떨어진다고 되는데 얼만큼 떨어지냐? 3분의 1이 떨어진다. 그래서 말세에 여종들을 이렇게 많이 세운다는 것이죠. 말세에 많은 종들이 타락을 하니까 특별히 하나님의 종들이 하나님의 아들들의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니까 지금 그 현상이 지금 너무 가까이 와 있다고 하는 것이죠. 이 종말의 시계가 너무 빠르게 지금 돌아가고 있고 너무 임박해 왔다. 가정이 지금 무너지고 있고 대한민국 법치가 무너지고 그걸 지금 우리가 다 보고 있고, 세계 정세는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전쟁은 벌써 이미 시작됐고, 누가복음 그 21장에 보면은 예루살렘이 포위된다고 그랬어요. 말세에. 그때 누가복음 21장 20절로 보면 너희가 예루살렘이 군대들에게 에워싸이는 것을 보거든 그 멸망이 가까운 줄 알라. 지금 어떻습니까? 예루살렘이 하마스로 말미암아 공격을 받고 또 주변 국가들로 지금 에워싸임을 지금 당하는 지금 그런 것들을 우리가 보면서 아, 이게 지금 마지막 종말의 시간표가 너무 가까이 왔구나, 이런 것들을 우리는 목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도 그래서 주 맞을 준비해야 되는데 주 맞을 준비를 어떻게 하냐? 기름 준비해라. 기름 준비해라. 그때 천국은 마치 지금 천국 얘기를 하는 것이죠. 예수님은 오셔서 우리에게 이 땅의 이야기를 하신 것이 아니고 천국 얘기를 하신 것입니다. 이 땅은 다 썩어질 것이고 다 없어질 것들이죠. 이제 지구의 종말은 다 그렇게 가까이 오면서 지구가 쓸 쓸모가 없게 된다는 거죠. 뭐 지금 아시는 대로 각종 무기들을 많이 만들어 놓는 거, 결국은 이 지구를 결국은 오염시키고 살 수 없는 그런 환경으로 몰아갈 것이 자명한 것입니다. 그래서 새하늘과 새 땅을 하나님이 준비해 놓고 계시는 것이죠. 그래서 천국을 우리는 사모하고 천국을 주맞을 준비하면서 살아가야 될 줄로 믿는 것입니다. 그때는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가는 열 처녀와 같다 그랬습니다. 똑같이 신랑 맞을 준비, 예수를 믿고 재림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어떤 사람들은 신랑 대신 예수님을 맞이하는데 어떤 사람들은 신랑 대신 예수님을 맞이하지 못하더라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그러면은 주 맞을 준비가 되는 사람이냐? 오늘 성경은 기름 준비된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기름 준비해라. 그렇게 기름도 미리미리 준비해야 되는 거지, 신랑 올 때 그때 준비는 이미 때가 늦는다. 그래서 준비는 미리미리 하는 것이다. 재앙을 우리가 이제 앞으로 이제 어떤 재앙이 올릴지 알 수가 없지만은 미리미리 대비를 해놔야 되죠. 태풍 올 것도 미리미리 대비해야 되고, 여러 가지 교통 대란이 올 것도 미리미리 대비를 해야 되고, 또 뭐 식량 문제도 미리미리 대비를 해야 되고, 다 모든 것이 준비하고 대비해야 되는 것처럼 말이죠. 오늘 천국 들어가기 위해서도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되는데 그 준비는 기름 준비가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또 기름을 지금 신랑이 왔을 때 기름이 준비되어서 등불을 밝혀야 되는데 이 미련한 처녀들은 기름 준비는 했어도 그냥 바로 떨어져 가지고 기름 준비가 충분히 되지 못해서 신랑을 맞이하지 못하는 그런 불행한 사태를 맞이하게 되는 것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기름은 성경적으로 보면 성령을 상징하죠. 성령.
성령 충만함이 그래서 항상 유지가 되어야 된다는 거죠. 성령 충만하지 아니하고는 주의 이름을 부를 수가 없다는 거죠. 우리가 환난 때에 주의 이름을 부를 수 있어야 되는데 주의 이름은 아무나 막 이렇게 주의 이름을 부를 수 있느냐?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환난 때에 주의 이름을 부를 수 있는 사람은 기름 준비된 사람, 성령 충만한 사람이 주의 이름도 부르는 거지, 그냥 뭐 부른다고 해서 부르라고 해가지고 또 불러주고 그런 이름이 아니라는 거죠. 성령 충만한 사람이 부르는 주의 이름하고 그냥 부르는 이름하고는 퀄리티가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성령에 충만한 사람이 주여 이렇게 외쳤을 때의 그 주여는 완전히 다른 것이에요. 그래서 주맞을 준비된 사람들은 성령 충만하여 주의 이름을 부르고 구원을 받을 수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여 주여 우리에게 이제 문을 열어달라고 하는데 이미 때는 늦게 되는 것이죠. 충분히 준비가 되지 않는 사람들은 안 된 천국문이 안 열릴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해요. 슬기있는 자들이 이렇게 말해요. 우리와 너희 쓰기에 다 부족할까 하노니 차라리 파는 자들에게 가서 너희 쓸 것을 사라. 그랬어요. 파는 자들이 도대체 누구냐? 그러니까 지금 기름 준비 못한 사람들은 파는 사람한테 가서 사오세요 이 말이거든요. 이 파는 자들은 여러분 누구를 말하는 것일까? 파는 자들, 바로 복음을 파는 자들, 바로 주의 종들입니다. 주의 종들한테 가서 그 교회에 가서 기름을 사와라. 신앙생활 잘해서 기름 준비해라 이 말이거든요. 오늘날 교회를 떠나서 기름 준비되냐? 절대 안. 그렇게 하나님이 그렇게 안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세워서 그 교회를 통해서 기름을 살 수 있도록 해놓으셨어요. 그래서 가까운 교회들 우리가 가서 예배드려야지 인터넷 예배 절대 안 됩니다. 하나님이 절대 기뻐 받으시지도 않고 기름이 채워지지가 않아요. 항상 메말라요. 그거는 먹어도 먹어도 목마른 것입니다. 그러므로 파는 자들한테 가야 돼요. 주의 종들한테 가서 복음의 말씀 듣고 기름 부음을 받고 그래서 기름 준비해라 이 말이거든요. 그러므로 오늘 깨어 있어야 되는데 바로 성령 충만함으로 깨어있는 종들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지금 많은 사람들이 대한민국을 걱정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정말 청정지역이었는데 어느새 공산 물결이 들어왔고 어느새 주사파들이 나라를 지금 완전히 장악을 했어요. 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로 지금 인공기를 걸어놓고 또 공산당 수련회를 하고 뭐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어요. 뭐 이 시대에 무슨 간첩이 있냐, 무슨 교회를 무너뜨리는 무슨 그런 무슨 제도가 있겠냐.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심각할 정도로 이 사회는 공산화돼 버렸고 간첩들이 지금 암약을 하고 있고, 그런 가운데 교회를 무너뜨리는 차별금지법을 지금 또 만작거리고 앉았고, 수많은 법들이 지금 유사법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거를 정신을 잃을 정도로 유사법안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거 다 교회를 무너뜨리고 가정을 무너뜨리는 일들입니다. 정말 깨어있지 아니하면은 우리가 언제 어느 때 무너질지 모르겠구나. 이런 심각성을 우리는 좀 깨닫고 가정과 교회와 나라를 지키는 우리 종들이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너무 악한 시대에 너무 종말의 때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주 맞을 준비가 되어야 될 텐데 깨어서 기도함으로 성령 충만하여 주의 이름을 부르고 또 기도할 때에 우리 기도가 상달이 되고 응답이 되고 이 악한 시대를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 맞을 준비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은 넘치는 교회를 다녀오시는 우리 이훈 목사님 축도해 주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들을 불러주시고 이곳에서 예배하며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인천을 지키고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저희들 무덥고 바쁜 중에도 이곳에 모여서 예배하오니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고 우리 헌신을 통해서 인천을 지켜주시고 대한민국을 지켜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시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이곳에서부터 주님의 보혈이 흘러넘쳐서 아버지 인천 전체를, 대한민국 전체를, 아니 한라에서 백구까지 주의 복음의 물결이 흘러넘치게 하시고 그러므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이들을 지켜주시고 이들을 인도해 주시고 또 이들의 헌신을 하나님께서 받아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풍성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지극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 감동 역사 축복 함께 하심의 놀라운 은총이 오늘 함께 여기 모여 기도하고 예배하는 모든 성도들의 머리 위에 또 목사님들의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자, 이어서
좀 일부 예배는 끝났고요. 한 10여 분 정도 서로 담화하시고 조금 쉬었다가 2부 순서를 시작하겠습니다. 시간이 좀 충분해요. 그래서 괜히 또 일찍 끝나면 좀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10분간 서로 인사하시고 그리고 2부 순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사를 해야지.